이번에 나올 거야. 천장 가냐? 가볍게, 가볍게, 씨발 가볍게 6만원이 뭔 가볍게야. 얼탱이가 없어 진짜. 6만원을 지를까 12만원을 지를까. 그렇대.
슝케 슝슝슝케 슝슝슝슝슝슝 슈케. 아, 슝케 슝케 아 슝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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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 슝케 슝케 물가에 가서 숭늉 찾는다 슝케.
아니 내가 게임을 시작한 지 지금 일주일 됐나 그래. 님 저 일주일인가 2주일 됐어요. 나 간다. 이제 하만 나오면 끝이야. 한 번 돌리고 그 광산 캐서 좀 더 모아가지고 돌리면 되겠네. 제발. 저 천장 2번 찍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어? 아, 씨발! 제발. 저기요! 아, 씨발! 앨런포, 이제 마지막 앨런포 남아가지고. 가자. 두구두구두구! 앨런포 하! 아, 파란색.
是否还装撞击？意外在战斗里，少女的萝莉保守着秘密，制裁者的高低，角度 还占据，双为攻击，正义通通数据，随时需要沉着的游戏，理性概率大于感性概率，观察所有陷阱，小心翼翼警告，系统已警告。
아, 재료잖아. 괜찮아, 아직 8번의 기회가 나왔어. 아! 7번 남았습니다.
Always like a party，
아, 재료잖아. 아, 분홍색 뜨면 뭐해, 재료인데, 씨. 오! 나와! 앨런포상 나올 것 같다는 사람 나와, 지금, 어? 지금, 씨발, 앨런포 상, 어? 앨런포 상이랑 중량 이제 2개씩이야. 아. 어떡하냐? 네, 중복 2개입니다, 이제. 어? 중중상상이야, 이제.
아, 딱 한 번만 더 해볼까?
수신님 가라사대.
지금이다! 아, 괜찮아. 뒤에 많아? 그래, 그냥 다 까버려! 얘 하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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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무기 이제 4개째 실화냐? 무기 4개째 실화냐? 아, 단차로 질러보면 이제 나올 거야. 단차를 해보자. 네, 단차지, 역시 단차지. 진짜 재료 저 보라색 없애주면 안 되냐? 두 번 남았어, 그래도 두 번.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딱 마지막 한 번. 브로냐 제제! 나에게 힘을! 씨발! 1860? 이거 산 다음에 이거 사면 되겠구나, 그럼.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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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이걸 줄여야지.
와, 진짜 핑크색도 안 주는 거 봐, 이제. 와, 이제 핑크색 재료 주는 거 봐라, 씨. 3회. 자, 이제 2회 남았고요. 어? 2회 남았고. 아닙니다. 연차 지금 어차피 의미가 없어. 와, 진짜 천장이다! 와, 진짜 천장이야. 아까도 천장 보지 않았나, 근데? 아까도 천장 봤거든? 방금 다시 보기 보면 있을 거야. 아니, 내가 4일 동안 얼마나 열심히 일해줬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미호요? 진짜 얼탱이 없어가지고, 진짜. 아, 이제 뭐 의미가 없지, 이거 씨발 돌리는데. 그냥 결과가 뻔한데. 약간 천장 있는 거에 감사하긴 한데. 아이, 너무하지 않냐고, 솔직히. 어? 이래! 와, 너무 설렌다. 그치? 어? 너무너무 설레요. 와. 와, 너무 궁금한걸? 우와, 앨런포 화가 나왔어요. 우와, 대단하다. 어떻게 이게 뜨지, 씨발. 어떻게?
종결 축하드려요 물결표.
종교 축하가 아니다. 와, 정말 즐겁다. 와, 너무 예쁘다. 상상상, 중중, 하. 상상상, 중중, 하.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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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가 내게. 제레는 피안쌍생은 한 개인데 무기는 네 개. 실화냐 이거?
아, 이빨 상상상 중중화가 뭐야? 상상상 중중화 이제 이거 말하면 밴 때릴 거야. 어? 싹둑이 오늘 방송 끝나고 싹둑이 상상상 중중화 이거 넣을 거야, 씨발.
브로냐 허이.
와, 이 새끼 말하는 거 봐. 봤냐? 봤냐 방금? 야, 방금 뭐라 했냐? 어? 어? 와, 와, 브로냐가 나 놀리네? 그냥 관짝이나 가라.